둘, 셋.
와, 또 맛있는 붕어빵 구워주는 거야?
예.
고마워요. 이제 말을 올려야지. 버터로 탁. 그 향기 죽여주지. 아, 소리가 우선 재밌게 들리는데. 우리 아들, 딸들이 가장 좋아하는. 이거 언제 이렇게 선수가 됐대? 아이고야, 잘 만들어줘요. 아주 유명해졌다니까요. 우리 회원들, 농부 회원들도 좋아하고, 여기에 또 오시는 어르신들도 이게 붕어빵 먹고, 나 그때 머리가 안 아프대요. 나는 이거 먹고 아주 좋아요. 이게 이유가 뭐냐면 원래 붕어빵 하면 밀가루 해가지고 제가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속이 쓰렸거든요. 근데 얘는 찹쌀로 만들어가지고 이거 아이고 이게 좋아요. 이러다가 든든하고 김제 찹쌀 붕어, 또 김제 팥, 김제 고구마, 김제 단호박, 김제 팥, 직접 농사 지어가지고 만든 붕어빵. 이름 멋있죠? 아, 버터는 우리가 생산하는 거 아닌데. 네, 나머지는 다 만들어요. 아, 처음에 서울에 사는 아들이 조그마한 붕어빵 기계를 하나 가지고 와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시골에 사니까 이걸로 붕어빵 만들어 드세요 하고는 사다 주는 거예요. 처음에는 밀가루 모르고 밀가루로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그걸 먹으니까 좀 속이 쓰렸어요. 어느 날 갑자기 야, 이거 그냥 밀가루 아니고 다른 걸로 만들 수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우리가 농사를 짓잖아요. 농사를. 그러면 우리 농사 짓는 걸로 붕어빵 만들어 볼까? 해가지고 김제에 나오는 쌀로 붕어빵을 만들다 보니까 또 이게 뭐가 또 생각이 또 나네. 찹쌀, 거기에다가 팥, 또 고구마, 단호박. 제가 이게 든든해진다니까 든든해져. 아, 재밌어요 이거. 아, 기뻐요. 와, 여기 만드는 실력도 처음에는 고마웠는데 지금은 이뻐요, 이뻐. 아, 고마움과 이쁨의 차이는 사랑한다는 얘기겠죠.
맛있는 게 해줘서 그러지 않을까요?
꼭 맛있는 거 해줘서 그러겠어. 이뻐서 그러지.
평소에는 안 하거든요.
붕어빵 구울 때만.
붕어빵을 보니까 마음이 <laughs> 변해가지고.
아, 이렇게 맛있어. 이게 처음에는 별로 안 기다려졌는데 요즘은 붕어빵 구울 때는 기다려져. 형.
지금 냄새 좋지 않아요? 냄새가 좋고 맛있는 거 먹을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고 좋죠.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붕어빵을 만들기 시작하니까 이걸 또 좋아해 주세요. 그래서 손님이 오셨을 때 차 한 잔에 이거 내면 아주 딱이에요. 우리 애들이 왔을 때 어디서 이렇게 붕어빵 구워보지 못하잖아요. 붕어빵 구워주면 너무 좋아요. 서울 올라가면서 아주 간식 안 사 먹고 이거 먹고 올라간대요. 그래서 우리 애들이 오면 꼭 이거 구워줘요. 그리고 본인들이 해보겠다고 막 해요. 실력은 좀 없어도 본인들이 만든 거니까 너무 좋아요. 체험하는 것 같은가 봐. 이거 조금만 더 이따 꺼냅시다.
색깔도 이뻐.
맛있게, 맛있게 보이지 않아요? 냄새 나죠? 일단 냄새로 또 즐겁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주고. 이제 조금 이따 맛으로 그럴 거예요.
이 순간이 가장 재밌어요. 컨닝하는 순간. 짠!